만들고 나서 아, 모든 혈관이 다 잘 자랄 거다, 내 혈관도 그럴 것이다. 그런데 예상과 다르게 잘 자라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예측할 수 있는 가장 큰 요인은, 안녕하세요. 민트병원 혈관외과 원장 남우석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신 내용 중에 투석혈관을 만들고 나서 다시 만들어야 되는 경우들이 종종 발생하는 거에 대해서 궁금증들이 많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투석혈관을 만들 때 저희가 맨 처음에 투석혈관을 어떻게 만들지에 대해서 계획을 하는데, 그것을 이제 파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 중에 하나가 투석을 받는 분의 현재 몸의 컨디션, 나이가 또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제 앞으로 투석혈관을 대략 얼마 정도 유지하면서 사실 것인지에 대해서 가늠을 하게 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또 자세하게 신체 검사를 통해서 혈관 상태가 어느 정도 괜찮은지, 또 팔에 부종은 없는지 그런 것들을 살피고요. 더 자세하게 투석혈관 초음파를 통해서 팔의 동맥과 정맥 상태를 검사를 합니다. 만약에 이제 자가혈관, 자기의 동맥과 정맥이 온전하게 다 괜찮으시다 그러면은 가장 적절한 혈관을 찾아서 자가혈관을 이용해서 투석혈관을 조성을 하게 되고요. 하지만 이제 자기 정맥을 키울 만한 그런 적절한 혈관이 찾아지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미 만들어져 있는 인조혈관을 연결을 해서 인조혈관을 이용해서 투석을 하실 수 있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크게 이렇게 자가혈관과 인조혈관을 이용한 조성수술이 있게 되겠고, 그다음에 자가혈관의 경우에도 원래 있는 제자리에 있는 혈관을 키워서 쓰는 경우, 또 제자리에 있는 혈관을 찌르지 못할 정도의 깊이가 있는 경우에는 표면화 수술을 통해서 2차 수술이 더해지면서 자가혈관을 쓸 수 있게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짧게는 인조혈관 같은 경우는 한 3주, 자가혈관 같은 경우에는 한 6주에서 8주, 또는 중간에 확장 시술을 한다든지 하는 보충적인 시술이나 수술이 더해진다면은 석 달에서 넉 달까지도 키우는 기간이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때 인조혈관 같은 경우는 조기에 혈전 폐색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쓰지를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환자분들의 특성 중에 혈압이 좀 낮으신 분들, 또는 혈전이 잘 생기는 소인을 갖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드물게는 투석혈관을 만든 팔로 너무 팔을 괴고 주무신다든지 목발 같은 보행 보조를 이용할 때 겨드랑이를 너무 밀착해서 겨드랑이를 통과하는 혈류가 압박이 된다든지 하는 경우에 급성기 혈전이 만들어져서 약 3주 정도 뒤면은 사용할 수 있는 인조혈관이 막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제일 흔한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몸 컨디션이 많이 안 좋아지고 요독 증상이 심해지면서 몸이 부종이 생기고 혈압의 상승 폭이 너무 커지는 경우에 혈전이 생겨서 막히는 경우가 제일 많은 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가혈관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키우는 성숙 기간이 필요한데요. 성숙 기간 동안 잘 자랄 것이라고 예측할 수 있는 가장 큰 인자, 요인은 바로 동맥이 잘 확장될 수 있느냐, 유입하는 동맥, 아래팔에 만든다면은 노동맥이라고 하는 아래팔로 오는 동맥이 되겠고요. 위팔에 만든다 그러면 위팔 동맥이 되겠는데요. 그런 동맥들이 동맥경화 정도가 심하지 않고 석회화도 심하지 않고 크기도 적당히 보통의 2.5mm 이상 그런 크기가 가장 이상적인 그런 동맥의 직경인데요. 그런데 예상과 다르게 성숙이 가능한 혈관의 유입 동맥으로 쓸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잘 자라지 못하는 그런 유입 동맥, 특히 수술할 때 살펴보면은 조금만 건드렸는데도 혈관이 잘 수축되는 그런 특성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은 예상과 다르게 잘 자라지 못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수술 후에 경과를 설명드릴 때 약간 그런 부분들이 유의점이 있다는 부분을 또 설명을 드리기도 하는데요. 그 다음에 정맥이 협착이 부분적으로 있어서 그걸 어쩔 수 없이 수술 과정 중에 중간에 확장한다든지 또는 수술 후 빠르면 2주 또는 4주 정도 이후에 확장 시술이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들도 시술 후에 급성기 혈전이 생길 위험이 더 높아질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혈전 폐색이 되면서 투석혈관 성숙을 방해하거나 또는 투석혈관을 아예 못 쓰게 하는 그런 요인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또 이것은 이제 투석혈관 만들고 나서의 합병증 중에 하나가 이제 통증이 있는데요. 이런 투석혈관 통증이 특히 손으로 가는 동맥혈관이 동맥경화 너무 심해서 허혈 증상이 발생하면서 생기는 급성 통증이 있는데, 그런 급성 통증이 발생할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혈관을 막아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기치 않은 부작용으로 인해서 사용을 못하게 되는 그런 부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자가혈관보다는 인조혈관이 아무래도 감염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붓기가 너무 계속 진행된다든지 그런 경우에 연부조직, 염증으로 올 수가 있고, 또는 인조혈관을 만들고 나서 장액종이라고 하는 삼출물, 진물이 주변에 고이거나 진물 주머니가 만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런 경우에 감염으로 발전하면서 주머니가 커지게 되고 그러면서 찌를 자리가 부족해지는 증상, 또는 그 진물 주머니가 염증 정도가 너무 심해져서 감염까지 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그 감염된 인조혈관을 쓰지 못하고 제거를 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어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환자분께서 좀 그래도 하실 수 있는 노력은 내 혈관이 잘 뛰고 있는지 체크를 한 방법, 손으로 가벼운 떨림이 잘 있는지를 만져보거나 또는 수술 후에 발적이 생기거나 붓기가 생겼다가 가라앉았는데 다시 붓기가 생긴다든지 통증이 온다든지 그런 경우에 빨리 만들었던 병원 또는 주변에 가까운 전문의를 찾으셔서 이 투석혈관이 이상이 있는지 점검을 빨리 받으시면 감염으로 가기 전에 적절한 항생제 치료를 한다든지, 또는 혈전이 급성기에 생겼어도 그거를 빨리 제거하고 적절한 조치를 한다면 투석혈관을 살리고 또 성숙을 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발빠른 대처를 할 수 있도록, 만들고 나서 아, 모든 혈관이 다 잘 자랄 거다, 내 혈관도 그럴 것이다, 대부분 그렇지만 좀 더 주의를 기울이시고 살펴보시면서 빠른 대처를 하신다면은 그래도 성공적인 투석혈관을 만들고 유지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민트병원에서 혈관 조성 수술을 할 때 환자분들의 세세한 그 병력의 청취, 환자분들이 적절한 혈관이 어디에 있는지 찾도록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저희 투석혈관 초음파는 굉장히 좋은 초음파 기계를 갖고 세세하게 살펴서 다른 병원에서 어렵다고 하는 아주 좀 작은 직경의 동맥까지도 저희가 연결을 해서 성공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른 병원에서는 인조혈관밖에 가능하지 않다고 하는 경우에도 저희 병원에 오셔서 잘 검사를 받으셔서 자가혈관으로 조성을 받으시고 잘 성숙이 돼서 쓰시는 경우도 많이 있는 저희의 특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경험이 많은 의사가 자세한 문진과 신체 검사, 초음파 검사를 통해서 적절한 위치를 찾아서 최선의 길을 같이 찾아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얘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